<laughs> 안녕, 캐리앤토이즈의 엘리예요. 오늘은 짜잔! 시크릿 아트 말랑말랑 주얼 젤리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쥬쥬야, 쥬쥬야, 이것 좀 봐, 이것 좀. 릴리야, 뭐? 이거? 어디 한번 볼까? 우와, 여기 엄청 예쁜 액세서리들이 진짜 많네. 이거 혹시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하는 거야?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만들기에는 크기도 너무 크고 솔직히 나는 자신이 없어. 우리 그럼 엘리한테 가져가서 이거 좀 만들어 달라고 할까? 오호라! 릴리야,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인데? 그럼 우리 빨리 엘리한테 이거 가져다 줄까? 그럼 내가 앞에서 밀게. 뒤에서 잘 밀어야 돼. 알겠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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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와, 됐다. 얘들아, 너희들 무슨 일이야? 그리고 이거는 또 뭐야? <laughs> 엘리야, 다름이 아니라 이거 우리가 만들고 싶은데 자신이 없어. 예쁘게 만들 자신이. 그래서 너가 우리 대신해서 이것 좀 만들어줄 수 없겠니? 어디 한번 볼까? 우와, 여기 로사 액세서리도 있고 샤샤 목걸이도 있는데 나 이거 자신 있어. 내가 그럼 너희들을 위해서 예쁜 액세서리를 만들어줄게. 그러면 너희들 옆에 보고 있어. 여기, 어구, 어구, 어구. 쥬쥬 여기 앉아있어. 엘리야, 아니야. 그러기에는 우리가 아마 기다리는 시간이 아주 아주 오랫동안일 것 같아서 우리는 그럼 쇼핑하러 갔다 올게. 부탁해. 슈. 릴리야, 나도 같이 가. 부탁해, 엘리야. 슝. 참, 뭐 내가 액세서리를 그렇게 못 만드나? 뭐가 오래 걸릴 것 같다는 거지? 친구들, 짜잔! <laughs> 친구들 <laughs> 24시간 걸린대요. 하루 종일 이 액세서리를 만들어야 하는 거네요. 너희들 아주 탁월한 선택이야. <laughs> 그럼 지금부터 바로 만들어 볼까요? 그럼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샤. 먼저 친구들 여기 보면 짜잔! <laughs> 아주 예쁜 거꾸로 들었다. 이렇게 해야겠다. 자, 왕관, 리본, 별, 아주 다양한 모양의 몰드가 있고요. 자, 여기를 보면 친구들 액세서리 만들 때 필요한 도구들인데 요런 거 보니까 이따가 여기 봐요. 이런 스티커들 같이 붙여주면 훨씬 더 예쁜 액세서리로 변신하겠죠? 자, 그러면 이것도 지우고, 여기 보면 쥬쥬, 그리고 릴리, 로사, 아이린, 샤샤까지 있네요. 귀여워. 이따가 붙여주고.
그리고 여기 보면 별이랑 하트 이런 장식품들도 들어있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기 전에 친구들 여기 보면 이렇게 세 가지 색의 약간 젤리 같은 느낌의 이 물컹물컹한 게 들어있거든요. 여기 보면 보이죠? 여기는 금색깔, 그리고 여기는 핑크색 펄, 그리고 여기에는 파란색 펄이 들어있어요. 이거를 친구들 잘 섞일 수 있도록 계속 쪼물딱쪼물딱 sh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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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흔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펄이 전체적으로 퍼지는 게 보이죠? 잘 섞이고 있어요, 지금. 자, 그럼 이렇게 잘 섞은 젤리를 이제 짜잔! 여기 몰드에다 부어줄 건데요. 먼저 몰드에다 젤리를 붓기 전에 여기 보이죠, 친구들? 자, 잘 보이나요? 이 구멍이 있는 이 기둥같이 생긴 것을 여기에다 먼저 꼽아줄 거예요. 꼽아주는 이유는 나중에 친구들 이런 고리를 넣을 수 있게끔 해주기 위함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도 꼽아주고, 아, 딱 친구들 여기 자리가 다 있네요. 구멍을 꽂을 수 있는 자리가. 자, 그러면 이제 <laughs> 방금 전에 엘리가 섞은 젤리를 넣어줄 거예요. 자, 먼저 핑크 색깔 펄이 들어있는 젤리를 어디에다 넣어볼까요? 친구들, 맨 처음에는 연습 삼아서 이 작은 꽃에 한번 넣어볼게요. 우와, 아주 반짝반짝하니 예쁜데요? 약간은 이렇게 딱딱딱딱딱딱딱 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친구들 끝이 아니죠. 아까 전에 엘리가 보여줬었던 이 별 장식품을 엘리는 넣어볼 거예요. 짠! 친구들, 이거는 엘리가 연습 삼아 해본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기대를 가지고 보지 말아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엘리가 본격적으로 다른 몰드에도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자, 그러면 네, 친구들 이렇게 해서 별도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친구들 뭘 해볼까요? 아, 스티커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아, 친구들, 엘리는 이게 그 스티커인 줄 알았어요. <laughs> 스티커가 아니라 이렇게 모양대로 잘라주는 거예요. 잘라서 사용하는 거. 그럼 다시 잘라볼까요? 자, 이렇게 눈꽃 모양의 액세서리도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러면 아, 맞다. 아까 전에 릴리랑 쥬쥬가 액세서리 예쁘게 만들어 달라고 했으니까 우리 릴리랑 쥬쥬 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엘리가 릴리와 쥬쥬를 사이좋게 <laughs> 목걸이 펜던트 안으로 넣어줄게요. 들어가야 돼. 됐다. 엄청 귀여울 것 같아요, 친구들. 자, 그러면 여기는 친구들 미안해요. 잠깐만요. 다시 만들어볼게요. 아, 진짜. 휴, 됐다. 복구 됐어요. 복구 됐어요. <laughs> 자, 그러면 릴리, 쥬쥬 목걸이는 잘 마를 수 있도록 옆에다 두고요. 나머지 젤리도 마저 만들어 볼게요. 자, 친구들, 엘리가 이렇게 몰드에다 젤리를 다 넣었는데 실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그 젤리 그 있잖아요. 그걸 엘리가 실수로 몇 번 엎어서 다 채우진 못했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그리고 아까 했던 목걸이까지 7개가 만들어졌으니까 그럼 우리 한숨 자고 일어날까요? 내일 아침이면 <laughs> 이게 만들어져 있겠죠? 24시간 기다려야 된대요. <gasps> 기다리죠. 잘 잤다. 이제 24시간 하루가 지났으니까 젤리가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됐겠지? 어디 한번 볼까? 이야, 이것부터. 오, 오. 우와, 잘 떼어진다. 그러면 여기 먼저 이렇게 놓고, 우와, 반짝반짝 왕관 젤리 주얼리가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이거. 아니야, 로사는 나중에 하고, 그 다음에 별 모양도 한번 열어볼까? 우와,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젤리처럼 굳어졌다니. 우와, 신기한데? 자, 그 다음에는 자, 이제 마지막 친구들, 로사 얼굴이 탁 하고 박혀있는 주얼 젤리가 어떻게 완성이 됐는지 한번 볼까요? 엘리는 이게 제일 기대돼요. 어떻게 됐는지. 짠짠짠. 아, 친구들 어쩌죠? 여기 이 구멍 내는 부분에 로사 얼굴이 들어가 있어서 <laughs> 로사 얼굴이 잘 안 보여요. 아이 참 어떡하지? 아이, 그래도 괜찮아. 이거는 친구들 이렇게 보죠. <laughs> 뒤로 뒤집으니까 그래도 로사 얼굴이 어때요? 친구들 잘 보이나요? 좀 잘 보이나요? 그럼 이렇게 보도록 하죠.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주얼 젤리로 만들었던 액세서리는 다 완성이 됐고, 친구들 기억나요? 엘리가 그 릴리랑 쥬쥬랑 해서 그 커플 목걸이 만들었던 거. 짠. 짜잔 짠. 이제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짠! 야! 헉! 친구들 이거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근데 이거 되게 아쉽다. 릴리랑 쥬쥬랑 하나씩 나눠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둘이 이따 싸우려나? 아이, 가위바위보로 정해서 가져가라고 하지 뭐. 자, 그러면 이제 친구들 이렇게 말랑 주얼리가 완성이 됐고요. 여기 이렇게 보면 짜잔! 평소에 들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고리를 껴서 넣어줄게요. 친구들 기억나죠? 엘리가 이거 만들 때 이 투명 이 기둥 같은 거 넣었던 거. 잘 보이나요? 자, 여기 이 구멍에 이 고리를 짠짠! 히히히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열쇠를 달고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가방에도 이렇게 달고 다닐 수 있게끔 되게 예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짠! 왕관 주얼리 완성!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빨리 해볼게요.
자, 그리고 친구들 마지막으로 이 액세서리가 4개밖에 들어있지 않아서 이거 2개는 그냥 이렇게 보관을 하고, 짠! 이제 이 릴리와 쥬쥬 커플 펜던트를 넣어볼게요. 여기서 맞다. 엘리가 이것도 같이 하고 해보고 싶었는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이 블링 블링한 진주 큐빅 같은 걸로 여기 펜던트와 같이 넣어줄 거예요. 이런 거 이렇게 하고 이것도 이렇게 같이. 어때요, 친구들? 완전 예쁘죠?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일라나요? <laughs> 우와, 진짜 예쁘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릴리와 쥬쥬를 한번 불러볼게요. 릴리야, 쥬쥬야! 아, 엘리야, 엘리야! 헉, 벌써 액세서리가 완성이 됐단 말이야? 벌써는 무슨 벌써, 하루가 지났잖아. 아, 맞다. 아무튼 우리 한번 볼까? 우와, 진짜 예쁘다. 이거 뭐지? 이거 우리 커플 펜던트인가 봐. 나는 이거. 그런 게 어딨어. 나도 이거. 근데 엘리는 왜 이거 하나밖에 안 만든 거지? 아이 참. 그러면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거 하나 갖고 나머지 이거 한꺼번에 갖는 거 어때? 그래? 그러면 내가 이거 가질게. 너가 저거 다 가져. 많은 게 좋은 거야. 아, 그래? 많은 게 좋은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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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그러면 나는 이거 다 가질게. 자, 이것도 목에 걸고, 그리고 이것도 목에 걸고. 아, 근데 뭔가 무거워지는 이 기분은 뭐지? 아무튼, 자, 됐다. 우와, 나는 액세서리 부자다. 릴리야, 넌 주얼리 부자구나. <laughs> 괜찮아. 나는 비주얼로 승부하겠어. 어디 한번 볼까? 자, 예쁜 펜던트를 목에 걸면, 짜잔! 엄청나게 애들이 부러워하겠지? <laughs> 신난다! 오늘은 시크릿 아트 말랑말랑 주얼 젤리를 가지고 예쁜 주얼리를 만들어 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